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 이번 주 마태복음 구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어, 묵상하겠습니다. 아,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어, 이런 어, 예수님께서 어, 세관에 앉아 있던 마태를 어, 부르셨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것은 어, 제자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여러분, 나를 따르라. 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래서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것은 어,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콜링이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따르라. 아, 우리는 아, 다 예수님의 이 음성을 듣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를 깨닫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물론 마태처럼 직접 나타나셔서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음성은 듣지 못하였지만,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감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오래 같이 있었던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익숙하고 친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의 제자가 된 기쁨, 이제 어, 정말 어, 레위 집안에서 태어나고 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어, 이름의 에, 뜻을 가진 이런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인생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된 기쁨으로 어, 잔치를 베풀어서 어, 다른 어, 세리 또 다른 어, 죄인들과 더불어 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 어, 바리새인들이 에, 비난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이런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리새인은 어, 경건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바리새라는 말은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죄인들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말로만 보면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바리새인 하면은 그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그 이미지가 위선자라는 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구별된 그들의 삶, 그들의 경건이 위선자라는 아, 그러한 이미지를 갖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본질을 놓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질이 아닌 비본질을 붙들고 사는 것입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 뭐 예전에 어, 지금은 어, 세상을 떠난 어, 성철이라는 유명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어, 그 성철이라는 스님이 에, 법문에서 무엇을 말했느냐 하면 어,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지 왜 손가락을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삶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예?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아야지 그들은 문자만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면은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단순히 안식일에 일하지 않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인가? 여러분, 일하지 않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까? 그러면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고 그 마음을 지켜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안식일을 지킨다, 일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들의 주된 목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안식, 하나님의 안식 안으로 들어오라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일하고 먹고 살고 힘들고 피곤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 벗어나서 안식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안식 안에 들어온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안식일이 주일로 바뀌어서 주일이 안식일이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안식 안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아니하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안은 무엇입니까? 평안이 아니라 편안입니다. 몸이 편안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어떤 때는 고통 가운데 있기도 합니다. 이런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나옵니다. 그 선배들이 다 물질적인 편안함을 누리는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닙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더 나은 삶을 바라고 오늘의 삶을 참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안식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히브리서의 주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무엇만 붙들고 있었습니까? 문자만 붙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의 신앙은 본질을 놓쳐버린 껍데기만 붙들고 있는 그러한 삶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구별되어졌습니다. 스스로 구별하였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 다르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라고 그들을 스스로 구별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의 눈에 보면은 예수님의 행동이 헷갈리는 행동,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 같은데, 그런데 행동을 보면은 세리와 장녀들과 죄인들과 더불어서 먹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 세리와 죄인들과 랍비는 밥을 먹으면 안 됐습니다. 같이 예배도 안 드리고요, 식사도 안 하고요, 완전히 교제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우리는 이 세상과 구별되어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구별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그들과 교제합니다. 분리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분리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분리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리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 분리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무엇을 붙들고 있었습니까? 그들의 전통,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장로들의 유전, 전통을 붙들고 신앙생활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앙생활합니다. 그러면 바리새인들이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나 똑같이 분리된 것은 분리되지 않습니까? 아니요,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인이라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죄인입니다. 우리도 죄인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죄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여전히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인은 세리나 창녀나 다른 사람들이 죄인이고 자기들은 죄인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세상과 구별되었습니까? 어떻게 구별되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신앙생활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마태는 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배우라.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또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하나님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죄를 고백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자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놓쳤습니다. 그들은 제사 자체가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사 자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마음. 예수님께서 너 하나님 앞에 예물을 가지고 나갈 때 형제에게 잘못한 것이 생각나면 그걸 잠깐 멈춰두고 그 사람과 더불어 화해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사가 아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향하는 마음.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껍데기를 붙들고 있었습니다. 제사라는 껍데기. 근데 이 껍데기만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니까 사람들에게 무서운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래서 자르고 저 사람은 저래서 자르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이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은 무엇입니까? 저는 말라기 사 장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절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엘리야가 오리니 엘리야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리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엘리야가 누구입니까? 엘리야가 바로 침례 요한입니다. 이 침례 요한이 한 그 시작한 그 사역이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무엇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종교활동을 합니다. 성경을 읽습니다. 여러분, 성경 글자를 읽는 것이 중요합니까? 아니요. 성경을 읽는다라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공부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을 공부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없는 신앙생활은 종교요 형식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신앙생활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드려야 될까요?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형식도 중요합니다. 저는 형식이 필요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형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형식에 마음을 담아야 됩니다. 마음이 없는 형식은 그건 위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담는 신앙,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많은 헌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백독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일 것입니다. 아버지, 마음이 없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오늘 특별히 에카 할러데이라서 또 집에서 쉬는 복된 하루입니다. 이 하루가 아버지 하나님, 그냥 즐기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서 건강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 어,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가 모세 프로젝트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마음적으로 성숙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성숙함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깊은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태신자들이 점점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을 위하여 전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또 시간이 되어서 그들을 어, 출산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그들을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 브리즈번에 어떻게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될지를 늘 고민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상한 심령들, 아버지 또 마음이 황폐해진 사람들, 아버지, 내일로 향하여 가는 길을 찾지 못해 방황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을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주의 종들, 선교사님들 하나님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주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믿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일본의 백성인 선교사님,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호주 원주민 선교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역들마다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아버지 여러 가지로 어려워집니다. 기상이변으로 인하여 한국에도 큰 비가 내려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 또 다른 한쪽에는 산불이 나서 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코로나와 아버지 여러 가지 전염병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아버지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안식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어, 우리 오늘 에카 할러데이라서 수요 성경 공부 어, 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에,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특별히 여러분 교회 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어, 전도 대상자들, 태신자들 계속적으로 우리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쿠퍼루의 불, 여러분 매일 중보 기도가 끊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주일학교부터 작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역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께 열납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몸된 교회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아픈 성도들, 마음이 상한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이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몸된 교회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전도 대상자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